강원도와 횡성군은 지난달 원주의 한 신생 영화제작사에 예산 3억 원을 지원하기로 협약을 맺었습니다. 이 사업비 지원 과정에 강원도청 고위공직자들이 개입한 것으로 드러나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박상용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달 18일 횡성군청에서 열린 영화 제작 업무 협약입니다. 김수래 강원도 문화관광체육특별보좌관과 장신상 횡성군수, 원주의 한 기업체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. 이 기업체는 횡성에서 무협 코미디 영화를 찍고 강원도와 횡성군은 예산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강원도와 횡성군이 각각 1억 5천만 원씩 총 3억 원의 예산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 그런데 이 기업은 영화 전문 제작사가 아니었습니다. 법인 등기를 보면 이 업체는 원래 홍보 대행과 인력 파견 등이 주업이었습니다. 그런데 바로 이 협약식 당일 사업 분야에 영화 제작업을 추가했습니다. 예산 지원 방식도 이상합니다. 제작비 지원액 3억 원은 우선 횡성군이 전액 부담합니다. 강원도는 나중에 다른 명목으로 분담금만큼의 사업비를 횡성에 줘서 횡성군이 쓴 돈을 메워줍니다. 이른바 재원대체 사업입니다. 강원도가 영화 제작비를 줬다는 건 겉으로는 안 드러납니다. 강원도와 횡성군이 이렇게까지 해가며 영화 제작비를 지원하는 건 구자열 강원도지사 비서실장과 김수래 특보의 압력 때문이었다는 내부 폭로가 나왔습니다. 취재 결과 영화를 만들겠다는 업체는 김수래 특보 배우자의 회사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그리고 이 회사 지원 과정에 김 특보와 구자열 실장이 직접 개입한 것도 확인됐습니다.
부탁은 드렸죠. 제가 부탁은 드렸고 이거는 정말 필요한 거다. 필요한 건데 꼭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은 드렸어요. 말씀은 드렸는데 예.
비서실장님한테?
거기서도 오고 얘기는 했죠. 도와달라고 얘기는 했는데 검토를 해보라고 얘기를 했죠.
실현은 된 거지 않습니까? 뭐 예산만 안 나갔다 뿐이지.
그렇다고 보이는 거죠. 예, 그럴 수 있죠.
강원도와 횡성군이 억대 예산을 지원하기로 한 영화는 올해 11월 이후에 개봉할 예정입니다. KBS 뉴스 박상용입니다.